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. 오늘은 국민이들을 이렇게 몇 포트를 데리고 왔는데요. 여기 있는 아이들, 자, 분갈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분갈이 영상은 제가 잘 찍지는 않는데요. 자, 오늘은 서툴르지만 그래도 분갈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여기 있는 이 아이들은 무지개 다육에서 데려온 국민이들이에요. 자, 이 아이 합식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자, 목대도 이렇게 튼실하고요. 아주 건강한 아이예요. 자, 목대가 이렇게 튼실합니다. 이 아이 물들면 핑크색으로 물드는 아이예요. 자, 여기도 목대가 이렇게 건강해요. 자, 튼실한 아이, 이 아이. 자, C 플러스. 자, 그리고 이 아이는 퍼플 딜라이트입니다. 보라색으로 물이 예쁘게 들었고요. 이쪽에 있는 이 아이는 까라솔입니다. 핑크색으로 아주 예쁘게 물든 아이입니다. 자구도 많이 달려 있고요. 꼬집기 하면 자구도 마구 달아주는 요 착한 아이. 까라솔도 한번 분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살짝살짝 눌러주고요. 요 아가가 너무 귀여워요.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, 이 아이는 C 플러스 요거 3,000원 하는 아이인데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고 예뻐요. 자, 흙 이렇게 털어주겠습니다. 오, 목대는 튼실하고 뿌리가 상당히 튼실하네요. 자, 흙 이렇게 다 털어줄게요. 오, 뿌리 아주 튼튼해요. 이 아이 조금 잘라주겠습니다. 이쪽에다 놓고요. 이 아이도 C 플러스입니다. 이 아이 합식하려고 두 포트를 데리고 온 아이인데요. 이 아이도 목대가 상당히 튼실하고 뿌리가 상당히 건강해요. 이 아이도 흙 이렇게 털어줄게요. 어우, 먼지가 상당합니다. 자, 손으로 이렇게 꼭꼭 누르면 자, 잎 나가고요. 여기 있는 아이는 뿌리가 상당히 길어요. 그래서 뿌리는 조금 정리를 한번 해서 조금 잘랐어요. 어우, 이렇게 튼튼합니다. 자, 목대도 튼실하고요. 이 아이 물들면 진짜 예쁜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퍼플 딜라이트예요.
자, 이 아이도 한번 흙 한번 털어볼게요. 와우, 얘 잎장이 물 달라고 하네요. 물 달라고. 말캉말캉거려요 지금. 자, 분갈이하고 물도 듬뿍 줘야겠어요. 아가도 달고 있는 아이. 이 아이는 까라솔입니다. 자, 까라솔. 자, 요거 자, 2,000원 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뿌리가 상당히 튼실하네요. 목대도 생겼어요. 이렇게 흙 털어줄게요. 아우, 먼지가 막 날려요, 날려요. 살살 터는데도 뿌리가 이렇게 건강합니다. 요 아이들이 2,000원 준 거예요. 이렇게 해놓고요. 흙은 내려놓겠습니다. 와, 이 화분은 다육이 홈에서 자, 판매하는 다육이 홈 화분입니다. 사각 화분이고요. 자, 이 아이는 다육이 심어서 정리하면 자리 차지하지 않아서 최고입니다. 자, 요 화분에다가 한번 심어 볼게요. 자, 꼭꼭꼭꼭 이렇게 다져주고요. 요 수저, 요 뒤를 이렇게 쓰면은 분갈이하기 참 편하거든요. 그래서 수저를 많이 이용합니다. 와, 여기 있는 아이는 퍼플 딜라이트부터 한번 심어 볼게요. 이렇게 앞쪽으로 퍼주고요. 뒤쪽으로 또 이렇게 조금씩 퍼줄게요. 살짝살짝 한번 흙 고르고요. 이렇게 잡고 한번 툭툭 두들겨주면 자, 흙이 내려가서 벌써 분갈이가 다 된 겁니다. 자, 이렇게 자, 흙 조금 내려간 부분에 흙을 조금 더 이렇게 채워주겠습니다. 분갈이 하면 이렇게 분갈이 하면서 영상을 찍으면 제가 많이 서툴러 가지고 분갈이 영상을 잘 안 하거든요. 그런데 오늘 자, 요 국민이들 무지개 다육에 국민이들이 입고를 상당히 많이 해가지고 제가 지난번에 영상 찍으러 갔다가 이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요. 집에 갖다 놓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. 워낙에 다육이들이 많은 데서 보면 그다지 예쁜지 모르잖아요. 워낙에 많으니까 무엇을 고를지도 모르고. 근데 이 아이 골래 와서 집에다 갖다 놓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살살 털고요. 와, 이렇게 심었어요. 아주 간단하고요. 금방 뚝딱 심었네요. <laughs> 잘 자라주겠죠?
그리고 이쪽에 있는 이 아이 C 플러스 이렇게 합식해서, 자, 목대 있는 아이 이렇게 한번 심어주려고요. 아이도 한번 심어 볼게요. 밑에 마사 깔았어요. 마사토 깔고요. 자, 흙 조금 넣겠습니다. 와, 목대가 되게 튼실해요, 이 아이. 요거 3,000원 준 건데요. 진짜 예쁘죠? 자, 무지개 다육에 요 3,000원짜리 C 플러스가 상당히 많습니다. 자, 목대들도 아주 튼실하고요. 깊은 분에 심어주면 정말 예쁘거든요. 제가 요 C 플러스 물든 아이 봤는데 제가 반했잖아요. 그래서 요 C 플러스를 데리고 왔습니다. 이 아이도 이렇게 톡톡 털어서 툭툭 털어주면 벌써 분갈이 끝입니다. 자리 이렇게 잡고 흙 조금 더 채워줄게요. 이렇게 다져주고요. 한 번 더 콩콩 두드려 줄게요. 세상에, 이 아이 분갈이 해놓으면 물 예쁘게 들면서 또 건강하게 잘 자라주겠죠. 흙 다져지게 한 번 더 눌러주겠습니다. 자, 다 됐어요. 뚝딱 했습니다. 여기다가 마사도 조금 깔아주고요. 앞뒤로, 자, 요거 중립 마사예요. 중립 마사로 복도 조금 이렇게 해줬습니다. 어떤가요? 괜찮은가요? 자, 목대가 있어서 더 튼실하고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사각 화분에 심어 놓으니까 또 나름 예쁘죠. 잎장 끝이 물이 들기 시작했어요. 자, 이렇게 합식해서 하나 심었어요. 이 아이는 까라솔이에요. 까라솔도 한번 심어 볼게요. 자, 아래에 핑크색 화분에 또 핑크색 까라솔을 한번 심어 볼게요. 자, 밑에 마사토는 깔았어요. 요거 집어넣을게요. 자리에다가 이렇게 넣어 볼게요. 흙 채워주겠습니다. 뒤쪽에도 이렇게 채워주고요. 잡고서 이 아이도 한번 이렇게 톡톡 털어주면 와, 분갈이 끝입니다. 자, 서툴르면 서툴른 대로 또 이렇게 하죠. 이렇게 잡고서 톡톡톡 털어줬어요.
수저로 이렇게 한 번씩 복토해주고요. 밑으로 흙 들어가게 눌러주고요. 뒤쪽에 들어간 쪽에 흙 조금 넣어줄게요. 탕탕 털어줍니다. 이 마사토 살짝 복토해 줄게요. 자, 여기도 뒤쪽에도 마사토 넣어줍니다. 자, 톡톡 한번 더 털어서 자리 잡게 이렇게 분갈이를 했습니다. 톡톡 또 털어줬어요. 어떤가요? 예쁜가요? <laughs> 저는 봐도 예쁩니다. 자, 이렇게 핑크색 화분에 요 까라솔을 심어봤어요. 핑크색하고 요 까라솔 색감하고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자, 이 아이 조금 더 자라면 이 아이 꽃 이렇게 해서 자구 많이 나오게 이렇게 한번 키워보려고요. 이 아이는 퍼플 딜라이트예요. 자, 요거 자리 정리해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다 마쳤습니다. 이 아이는 시프러스 합식한 아이예요. 두 개를 이렇게 심어봤는데 와, 풍성하니 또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퍼플 딜라이트고요. 이 아이는 퍼플 딜라이트 이렇게 생겼어요. 여기 있는 아이는 까라솔 핑크색 화분에 심어봤습니다. 이렇게 해서 좀 서투르지만 분갈이를 한번 해봤습니다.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